이십삼 과 나는 공격 생각을 포기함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오늘의 아이디어에는 두려움에서 유일하게 성공적으로 벗어날 방법이 들어있다. 다른 어떤 방법도 효과가 없을 것이며 다른 모든 방법은 무의미하다. 하지만 이 방법은 실패할 수 없다. 내가 하는 각각의 생각은 내가 보는 세상의 일정 부분을 이룬다. 따라서 세상에 대한 너의 지각을 바꾸려면 우리는 너의 생각을 가지고 작업해야 한다. 내가 보는 세상의 원인이 공격 생각이라면 이 생각이야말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임을 배워야 한다. 세상을 한탄해봤자 아무 의미도 없다. 세상을 바꾸려고 애써봤자 아무 의미도 없다. 세상은 단지 결과이기에 바뀔 수 없다. 하지만 세상에 대한 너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과연 의미가 있다. 그럴 때 너는 세상의 원인을 바꾸는 것이며 결과는 자동적으로 바뀔 것이다. 내가 보는 세상은 복수심에 불타는 세상이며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복수의 상징이다. 내가 외부의 현실이라고 지각하는 것은 전부 너의 공격 생각이 그림으로 나타난 것이다. 이것을 과연 보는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물을 만하다. 이러한 과정에는 판타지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리지 않는가? 그리고 그 결과에는 환각이라는 용어가 더 적절하지 않은가? 너는 내가 만든 세상을 보면서도 너 자신을 그 이미지를 만든 자로 보지는 않는다. 너는 그 세상으로부터 구원될 수는 없지만 그 세상의 원인으로부터는 벗어날 수 있다. 이것이 바로 구원이 의미하는 것이다. 그 원인이 사라졌을 때 내가 보는 세상이 과연 어디에 있겠는가?
비전에는 지금 내가 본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대한 대체물이 이미 들어있다. 너의 이미지들은 비록 증오로 만들어졌지만 사랑스러움은 그것들을 비춰서 변형시킬 수 있으며 따라서 너는 그것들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. 너는 이제 이미지들을 홀로 만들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. 오늘의 아이디어는 너는 내가 보는 세상에 갇혀있지 않다는 생각을 소개한다. 세상의 원인은 바뀔 수 있기 때문이다. 이런 변화는 먼저 그 원인을 확인하고 이어서 그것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한다. 그럼으로써 원인은 대체될 수 있다. 이 과정의 첫 두 단계는 너의 협력이 필요하고 마지막 단계는 필요 없다. 너의 이미지들은 이미 대체되었다. 첫 두 단계를 취함으로써 너는 그렇다는 것을 볼 것이다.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필요할 때마다 이 아이디어를 사용하라. 이와는 별도로 오늘의 아이디어를 적용하는 총 오 회의 연습 시간이 필요하다. 주위를 둘러보면서 이 아이디어를 천천히 따라 말한 다음 눈을 감고 일 분 정도 마음을 살피면서 공격 생각을 되도록 많이 찾아내라. 공격 생각이 하나씩 떠오를 때마다 다음과 같이 말하라.
나는 무엇에 대한 공격 생각을 포기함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다.
공격 생각을 하나씩 염두에 두고서 이 말을 한 다음 그 생각을 놓아주고 다음 생각으로 넘어가라. 연습할 때는 내가 공격하는 생각과 공격받는 생각 둘 다를 반드시 포함하라. 그 둘은 정확히 똑같은 생각이므로 그 결과도 정확히 똑같다.
너는 아직 이 점을 인식하지 못하며 이 시점에는 단지 오늘 연습할 때만 그것들을 같은 것으로 취급하면 된다. 우리는 아직 내가 보는 세상의 원인을 확인하는 단계에 있다. 공격하는 생각과 공격받는 생각이 다르지 않음을 마침내 깨달을 때 너는 그 원인을 놓아버릴 준비가 될 것이다.